프롤로그. 평소 TV 시청에 별 흥미가 없던 아내가 한국에서 방송되는 예능 프로그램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된 것이다. 주변화되어가는 수많은 무명 가수들 71명이 참여했고 아내는 그중 이승윤이라고 하는 한 방구석 음악인에게 그야말로 꽂혀버리고 말았다. 무엇보다도 아내는 내가 평상시 대화하며 나누었던 연구 주제를 환기시키며 몇 가지 중요한 용어들인 환대, 경계선, 그리고 존재 등의 단어들을 이 음악인 이승윤이라는 사람이 언급한다고 말해주었다. 대중연예 프로그램에서 흔하게 들을 수 없는 철학적이고 사회학적인 용어들을 노래 경연 프로그램에서 듣고 있다고 해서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다. 나는 일단 아내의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었고 그 후 그의 경연 영상과 그가 만든 과거의 노래들을 찾아 듣게 되었다. 본인만의 독특한 철학이 짙게 묻어나는 폼으로 경연을 치르고 작품을 해석해 나가는 것이 인상 깊었다. 특히 몇 안 되는 그의 여러 과거 인터뷰들을 들으면서 음악인 이승윤이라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인지 살짝 엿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나는 단순히 한 음악인의 팬이 되는 것을 넘어 이 젊은 예술가를 렌즈 삼아 사회와 사물 또는 더 나아가 인간에 대한 철학적 탐구를 해보는 것도 재미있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곧 아내와의 깊은 대화로 이어졌고 우리는 어느새 음악인 이승윤의 팬이라는 동지가 되기에 이르렀다. 물론 여전히 아내가 나보다 더 열렬한 팬인 것만은 사실이다.
이런 글 작업과 시간들을 통해서 나는 사람들이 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음악인 이승윤이라는 사람을 응원하는지 알 것 같았다. 특히 요즘처럼 즐길 거리들이 넘쳐나는 시대에 왜 한낱 무명 가수의 존재와 말들과 노래들이 소비되고 주목을 받는 걸까? 왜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 빠져들기를 주저하지 않으며 이 음악인의 든든한 서포트가 되고 싶어 하는 걸까? 그 밑바탕에는 어떤 결핍이나 욕구가 자리하고 있는 걸까? 이러한 질문들이 초기 영상과 글 작업부터 내 스스로에게 물었던 질문들이었다. 이 짧은 에세이는 이러한 이승윤 현상 또는 그를 향한 팬덤이 가져온 다양한 질문들에 대한 내 나름대로의 답변과 해석을 담고 있다. 그래서 이 글은 음악인 이승윤과 그의 음악 그리고 그를 향한 팬덤에 대한 글이기도 하며 동시에 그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나에 대한 글이기도 하다. 이를 통해 잠깐이지만 사회 경제적 지위와는 상관없이 인간의 실존에 있어서 주변부로 내몰리는 인간 개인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다. 2021년 10월 토론토에서 김희준. 파트 1 환대, 파트 2 존재의 의의 그리고 구체화, 파트 3 경계선. 파트 1 환대. 챕터 1 환대를 위한 노래. 환대, 존재, 경계선, 그 시작. 내가 이승윤을 주목하게 된 결정적 순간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다. 그룹 산울림의 노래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를 재해석한 그의 경연 네 번째 무대였다. 노래를 부르기 전 짧은 인터뷰에서 그가 한 발언은 내 눈과 귀를 의심케 했다. 그는 여기에서 세 가지를 말한다. 첫째, 자신은 환대를 받았다. 둘째, 이제 자기 자신의 존재의 의의를 구체화하겠다. 셋째, 자신은 경계선에 서 있다. 환대, 존재, 경계선이라는 이 세 단어가 마치 운명처럼 내게 다가왔다. 신기했다. 지금 내가 뭘 들은 거지? 환대, 존재의 구체화, 경계선이라고? 내 기억 속을 훑어보았다. 그 어느 예능 프로그램에서 특히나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한 경연자에게서 이런 철학적, 사회학적 용어들을 들어본 적이 있었던가?
나는 음악인 이승윤의 인기를 대중의 소외받은 경험을 토대로 한 연대로 바라본다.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그는 자신이 받는 인기를 응원, 성원 등이 아니라 환대로 인식한다. 응원하는 것은 누군가의 성공 또는 성취를 향한 여정을 지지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동시에 떠나보내는 것이다. 환대는 조금 다르다. 환대는 기본적으로 함께하는 것, 그리고 그곳에 함께 머무르는 것 등을 의미한다. 심지어 그 상대가 낯설지라도 말이다. 이승윤 또한 환대라는 단어를 즐겨 사용하는데 그의 음악과 말 그리고 비록 방송에서 드러나는 모습이기는 하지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어렵지 않게 환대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다. 환대를 위한 노래 달이 참 예쁘다고. 달이 참 예쁘다고는 아내가 내게 처음으로 소개해준 이승윤의 노래이자 내가 그의 작품에 대한 철학적 해석을 시작함에 있어 그 첫 시작을 하기로 마음을 정하게 된 중요한 작품이다. 나는 이 노래가 그가 꼽은 죽음 3부작 중 마지막에 해당하는 노래인 것을 나중에서야 알게 됐고 그의 삶의 신조가 담긴 노래라는 것은 훨씬 나중에 알게 됐다. 노래가 담긴 앨범의 커버부터 앨범 전체에 담긴 노래 한 곡 한 곡을 대표하는 성격의 이 노래 달이 참 예쁘다고는 그의 실존적 고민과 함께 그의 고민들이 담긴 삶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다짐이 담긴 노래라는 점에서 중요하다. 이 노래 달이 참 예쁘다고는 삶 속에 남겨진 나 자신을 향한 환대의 노래다. 달이 참 예쁘다고. 밤하늘 빛나는 수만 가지 것들이 이미 죽어버린 행성의 잔해라면 고개를 들어 경의를 표하기보단 허리를 숙여 흙을 한 움큼 집어들래. 방 안에 가득히 내가 사랑을 했던 사람들이 액자 안에서 빛나고 있어. 죽어서 이름을 어딘가 남기기보단 살아서 그들의 이름을 한 번 더 불러볼래. 위대한 공식이 길게 늘어서 있는 거대한 시공의 짧은 문장을 새겨보곤 해. 너와 나 또 몇몇의 이름 두어 가지 마음까지 영원히 노를 저을 순 없지만 몇 분짜리 노래 지을 수 있어서 수만 광년의 일렁임을 거두어 지금을 내게 들려줄 거야. 달이 참 예쁘다. 숨고 싶을 땐 다락이 되어줄 거야. 죽고 싶을 땐 나락이 되어줄 거야. 울고 싶은 만큼 허송세월 해줄 거야. 진심이 버거울 땐 우리 가면 무도회를 열자. 달 위에다 발자국을 남기고 싶진 않아. 단지 너와 발맞추어 걷고 싶었어. 닿지 닿지 않는 바다의 바닥이라도 영원히 노를 저을 순 없지만 몇 분짜리 노래를 지을 수 있어서 수만 광년의 일렁임을 거두어 지금을 내게 들려줄 거야. 달이 참 예쁘다고.